응, 엄마. 식사는 잡섰는가? 아버지는 뭐 하셔? 그래, 산책할 때 혼자 다니지 말고 아버지랑 같이 다니셔. 잘하고 있구먼. 인생은 60부터라고 하니까 엄마는 이제 13살인 거잖아? 한참 몸이 사춘기에 접어들 때니까 항상 앞 잘 보고 다니고 계단 내려갈 때도 조심하고 날씨 추우면 목덜미 꽁꽁 싸매고 나가고 그러셔. 양쪽 무릎 수술이 잘 됐다고는 해도 그래도 엄마 무릎이 아니니까 운동도 너무 무리하지 말고. 여자들은 평생 다이어트 한다고 하더만 뱃살도 좀 빼려고 노력해보고 말이여. 여기 날씨 어떠냐고? 여기 지금 2월 말인데 여기는 아직 눈이 좀 있네. 엄청 따뜻하지는 않아서 예전에 내린 눈이 아직 안 녹았어. 그리고 며칠 전에 눈이 또 조금 와서 조금 더 쌓여 있어. 올해는 눈이 많이 오지는 않았는데 한 번 오면은 치우는 게 너무 징해서 아파트로 이사가고 싶다는 생각이 들기도 했어. 근데 확실히 매년 눈 내리는 양이 줄어들고 있는 것 같기는 하네. 어떨 때는 영하 15도까지 가는데 낮에는 4도, 5도 되니까 따뜻하게 느껴지기도 하고 그려. 아니, 내가 자주 말했잖아. 캘거리는 정말 정말 건조해서 0도여도 그렇게 춥지 않다니까. 걱정 안 해도 돼. 며칠 전에는 하이디가 오늘 날씨 별로 안 춥네? 하고 확인해보니까 영하 7도더라고. 캐나다 사람들이 겨울에 반팔 입는 이유가 아주 쬐끔은 이해가 된다니까. 걱정 마셔. 엄마도 여름에 와봐서 느껴봤잖아. 햇볕이 좋아서 얼굴 탈 것 같다고 그 이상하게 생긴 카우보이 같은 모자 쓰고 다녔잖아. 겨울에는 온도만 낮고 햇볕이 똑같아서 그렇게 춥게 안 느껴진다니까. 뭐 집은 따뜻하냐고? 나는 보일러 잘 켜고 따뜻하게 살고 있으니까 엄마나 보일러 자주 켜. 기름 아깝다고 아끼지 말고. 아끼면 항상 뭐 된다고 내가 말했지? 캘거리 날씨가 점점 따뜻해지면서 살기에는 좋아지고 있는 것 같은데 한 4, 5년 전만 해도 여름에도 밴프 산 꼭대기에 만년설이 수북해서 예뻤는데 요즘은 여름에는 산 꼭대기에도 눈이 하나도 없더라고. 그 뉴스에서 자주 나오잖아, 지구 온난화. 그게 눈으로 보이는 것 같아서 마음이 아플 때가 좀 있어. 그래도 캘거리 겨울이 점점 따뜻해지고 눈도 적어지고 해서 살기 좋아지는 도시가 되고 있는 거는 확실한 것 같아. 그래도 여행은 여름에 와. 겨울에 오덜 말고. 겨울은 해가 일찍 져서 놀러 갈 데가 없으니까.
먹고 사는 것도 잘 하고 있어. 아직 엄마한테 용돈 많이 보내줄 정도는 아닌데 그래도 아르바이트도 뽑고 영업도 잘 다니고 있고 단골도 늘어서 잘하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어. 시작한 지 1년도 안 됐는데 이 정도면 잘하고 있는 거니까 내 걱정하지 말고 엄마 건강이나 신경 써. 취업 걱정하는 친구들도 있기는 한데 그래도 다들 좋은 직장 찾아서 잘 살고 있더라고. 아버지 무릎 수술한 데는 통증이 아직도 있다면서. 흑염소 요즘 많이 비싸졌다고 하던데 아버지 흑염소 한 마리 구해서 드려봐. 병원도 안 다니시는 양반이라 흑염소 해드려도 안 드실 것 같기는 한데 무릎이 오죽 아프셨으면 병원 가서 수술까지 하셨겠어. 통증이 계속 느껴지면 흑염소 드셔볼 생각도 할 수 있어. 여기 캘거리는 요즘에 한국 사람들이 많이 늘어서 주변에 좋은 친구들도 정말 많아. 캐나다 다른 지역에서도 캘거리로 많이 오시고 한국에서도 많이 오시는 것 같아. 캘거리가 집값도 저렴한 편이고 한인 마트나 한인 식당도 많아서 웬만한 거 다 있는데 도시 규모도 작지도 크지도 않아서 살기 좋다는 생각이 드시나 보더라고. 엄마도 와서 캘거리 되게 좋아했잖아. 한국을 좋아하는 사람도 늘어서 한인 식당은 항상 사람들로 꽉 차 있고 한인 미용실도 한인 스파도 한인 마트도 외국인 손님들이 엄청 많더라고. 우리 한 명 한 명이 한국을 대표하는 시민 외교관이라는 한 어르신 말씀을 들으니까 좀 더 둥글둥글하게 착하게 열심히 살아야겠다는 생각도 들고, 그 덕분에 뭐 우리 뷰티코리아 매장도 잘 되고 있는 것 같으니까 더 열심히 착하게 살아야지. 아, 그리고 이제 직항 비행기도 생겼으니까 한번 놀러 오셔. 가격도 비싸지 않더라고. 우리 예전에 그랬잖아. 밴쿠버 들러서 서너 시간 기다렸다가 다른 비행기로 갈아타는 것만 없어도 정말 좋겠다라고 막 그랬었잖아. 이제 10시간이면 한국에서 캘거리로 왔다 갔다 하더라고. 나는 밴쿠버에서 갈아타는 그 시간이 너무너무 힘들었어. 이제 1년에 한 번이라도 보러 갈 테니까 항상 건강 잘 챙기고 같이 또 손 깍지 끼고 평촌 공원도 돌아다니고 안산 중앙동에서 쇼핑도 하자고. 여튼 막내 아들 성공할 때까지 좀만 기다려. 열심히 살다가 한국 가서 엄마 아버지랑 또 같이 제주도 여행도 가고 싶으니까. 하루하루 즐겁게 살아 엄마. 내 걱정 그만하고.